주 안에 있는 자에게 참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새 짐을 풀어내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음, 저는요, 음, 대천에서 나와서 대천에서 자라서 하늘만 따는 은하면 금이라는 데로 왔어요. 그래가지고 한 이십 년을 지지고 볶고 살았는데 그 동안 어느 날 남편 씨가 아프다고 그래요. 교회 가게 된 동기는. 그래서 왜 이렇게 젊은데 아프다고나 싶어갖고 병원을 갔어요. 그랬더니 병원에서 이 사람은 못 고치는 병이래요. 왜 못 고치느냐니까 이런 병은 약 먹어도 안 되고 들어놓다 앉았다 하다가 이제 뼈가 물러나면 죽는데요. 그러면서 약을 안 주는 거예요. 그래요? 그런데 남편은 입은 살았는데 정신은 말짱해요. 그래갖고 왜 나보고 왜 물어도 안 보고 그러고 앉았느냐요. 병원에서. 그래서 내가 그 전에 어머니 아버님 살아계신데 보면 맨날 물어보면 경 읽고 그러는데 그러면은 아픈 사람이 조금 나섰다가 도로 도로 아프고 아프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참 물어보기가 싫었어요. 근데 그 말을 신우가 들었는지 신우가 전화가 왔는데 교회를 나가세요. 교회 나가야 해요. 언니 오빠 교회 나가세요. 그래요 신우가. 근데 그 소리를 들으니까 귀가 번쩍 뜨는 게 한 가닥 희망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아빠들은 애들 아빠들은 그 소리를 하니까 들은 숨도 안 와요. 그래서 병원에서 이제 일요일이 됐는데 더 이상 있어서 소용없을 것 같아서 나오는 거예요. 나와서 내일 퇴원 수속은 밟기로 하고서 나와서 교회 앞에가 버스 터미널이라 거기서 내렸어요. 내려가지고 한 백 미터쯤 오는데 이제 열 시 반인지 종을 치더라고요, 교회에서. 그래서 그러니까 듣고서 우리 집 저 남편 씨가 나 저기나 갈까 그래요. 그래서 아유, 막 귀가 번쩍 뜨는 게, 아, 나도 가야 할 텐데 나는 이렇게 못생기고 의젓장해갖고 가면 누가 쳐줄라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걱정이 태산이에요. 그런데 남편 시더러 가요 그러세요. 그러니까 저기 앞에 쳐다보니까 시작은 어머니가 조그만 분이 막 오셔요. 그래서 작은 어머니 그러니까 왜 그래? 아이 아버님 저기 땡땡 종치는데 가고 싶대요. 그래 가세. 우리 작은 어머니도 교회 다닌 게 얼마 안 돼요. 근데 가세 그러더니 같이 갔어요. 그리고 나는 집으로 갔어요. 한 이십 분 이상 걸어가는 길을 혼자 가매 생각해보니까 참 딱도 하고 여기를 가장도 아니고 안 가장도 아니고 참 걱정이 태산인데 집에 가서 한참 울고 앉았었어요. 거기 갈 바꿀 생각은 이제 이 마귀가 못 가게 하는 거죠. 그런데 저녁이 됐는데 이제 일요일이니까 저녁 예배를 또 보더라고요. 근데 어떤 집안 아주머니가 오더니 자네가 이 집으로 시집 왔는데 가서 기도 안 하면 되겠나? 그러니까 가세, 가세 그래요. 나는 안 가고 이 다음에 갈게. 그냥 가세요. 그러니까 안 된대, 가야 된대. 그래서 끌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갔어요. 가서 그냥 앉았다가 아무 소리도 할 줄 모르고 교회 이제 처음 왔으니까 멍하니 서 있는데 앉아있는데 끝나고서 오는데 올라오니까 목사님이 불러요. 그래서 이제 앉았는데 뭐라고 끝내냐면 왜 오셨느냐고 물어요. 왜 오다니 저분이 아파서 희망을, 많은 희망을 가지고 왔어요. 그런데 나설 수 있을까요? 돌도 녹을 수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왔어요. 그러니까 돌 녹죠? 그러더라고요. 그래요? 그럼 열심히 다니면 돼요? 그러니까 다니면 돼요. 녹아요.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러면서 새벽에도 오시라고 그래요. 새벽에 한 삼, 사일을 갔는데 막 무슨 향내가 팡팡 나요. 코에서. 그래서 여기는 성전이니까 저기다가 향을 폈으니까 이렇게 향내가 나겠지. 그러고서 이렇게 넘어다 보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왜 이렇게 주여 하면 향내가 나서 숨을 못 쉬겠어요. 코를 막아야지 막 이렇게 붙들었어요. 하도 냄새가 나서. 왜 이럴까? 왜 이럴까? 나만 왜 나쁜 생각을 가져서 그런가? 왜 이럴까? 왜 이럴까 하다가 집으로 오는데 집에 오다가 그 구역장이 그래요. 돌아다니면서도 항상 하나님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을 주여 이렇게 부르라고 그렇게 말을 해서 그 주여 하면 거기서 또 냄새가 나요. 아, 그렇게 며칠 냄새가 나더라고요. 그러더니 그러다가 한 달이 넘어왔는데 우리 집 남편 씨가 부흥회를 하는데 거기 이제 우리 교회에서 부흥회를 해요. 그때 거기서. 그런데 그 어떤 목사님인지 잊어먹었는데 그 목사님이 굉장히 영리하더라고요. 근데 앞에다 놓고서 막 기도를 하는데 우리 집 남편 씨가 막 울고 그래요. 가만히 보면 멀리서 보면 그래서 참 이상하다, 저렇게 생긴 분도 우나 그랬는데 그때부터 조금 좋아져가지고요. 막 온 병원에서 막 기부스를 목에다도 하고 팔에다도 하고 막 손가락에다도 하고 다리다도 하고 막 그랬어요. 근데 그 마디마디가 부으면 염증이 생기면 떨어지면 죽는데요. 근데 그 그런 나쁜 병이 있대요. 그러면서 그런데 그 부흥회를 하는데 은혜를 받았는지 쭉쭉 좋아지고 기부스를 다 풀었어요. 풀고서 집에 와서 이제 있는데 우리 신우가 교회 다니는 지가 얼마 안 되는데 와갖고 뭐 목사님인지 누군지 그때 사람 한 네 명 뭐 데리고 왔더라고요. 와가지고 음 이제 심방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나는 그게 심방인지 뭔지도 모르고 그냥 앉았다가 뭐라고 하지도 못하고 그 사람들 밥도 못 해먹고 서울서 왔는데 그냥 보냈어요. 보내고서 생각은 이게 참 안 됐어요. 그래서 신우한테 전화해서 이렇게 보냈으니 어쩌습니까? 나 아무것도 몰라서 그러니까 아니 걱정 마, 내가 다 해서 보내드렸어. 헌금도 하고 했어요. 걱정 말라고 그래요. 그리고 오빠나 잘 보살피라고 그래요. 그래요. 그러고서 한 십여 년을 다니는데 빠지기도 하고 바쁘니까 맨날 빠지기도 하고 이제 교회도 다니기도 하고 막 그러거든요. 그러다가 생각하니까 빠져서는 안 되겠더라고요. 한 십 년 되니까 이 빠지면 하나님을 못 만날 것 같아요. 그래서 오토바이를 하나 사가지고 배워 금방 그냥 타고서 갔어요. 막 중으로 가면 갔는데 가서 잠깐 예배 보고서 또 빨리 와서 밥해갖고 이러는데 달려가고 막 그랬어요. 그러다가 그렇게 해서 안 빠지고서 여전 다녔는데 하나님한테 빠지면은 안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서 논을 저기 많이 농사를 논 것까지 지었는데 그거를 혼자서 아빠는 어디 가고 애들 아빠는 어디 갔어요. 근데 동생이 데려갔어요. 이제 아프다고. 그런데 아프진 않아요. 일도 못하고 그러다 죽는다고 한 사람이 일을 하게 된 거예요. 일을 해요. 근데 하나님이 은혜인 것 같아요. 내가 생각해 보니까 약도 안 먹고 그랬는데 거기 병원 약도 안 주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한 십 년 넘게 다니다가 이십 년 가까이 이제 신앙생활을 했어요. 그러다가 여기로 이제 애들이 일을 하지 말고 돈을 넘주고 집에 여기 집 조그만 거 사가지고 거기서 집 고친다고 하니까 돈이 많이 들어간대요. 집 고치는 거, 큰 집 고치는 거. 그래서 여기 와서 그 돈 가지고 사서 살으라고, 일하지 말고 살으라고 해서 그냥 사줘서 이제 왔어요. 와서 교회를 안 가고 한 반년을 있는데 저 강희구 권사님이 오더니 우리 교회는 어떠고 저쩌고 어떠고 저쩌니까 오라고 막 그랬어요. 그래서 아, 또 김수리 권사님이 찔쭉찔쭉 가시오. 그러고 권사님, 권사님이세요? 그러니까 그때 나 거기 교회 가도 돼요? 그러니까 가면 되고 말고 하면서 막 쫓아오셔서 이런 거를 막 갖다가 문에다 붙여주고 막 와서 이제 자기네는 환관들이 뭐냐고 해서 환관하니까 이가라고 좋다고 막 날마다 오셔. 그냥 오셔요. 그래서 내가 갈 때는 갈 테니까 좀 기다리고 계시라고. 그랬더니 가끔 오셔서 그냥 옛날 얘기를 그냥 해주셨다. 아유, 그러다가 이제 한, 제가 한 칠십 살 좀 넘었는데 머리가 아파서 병원에 가니까 혈압이 많이 높대요. 그래서 혈압약을 주는데 그거를 먹으니까 혈압은 내려가는데 뭐가 좀 이상한 것 같아요. 그런데도 그냥 먹었어요. 계속. 그러다가 몇 년이 됐는데 병원에 그 혈압약 사러 가니까 그 의사가 여기 홍성인데 그 사람이 이래요. 음, 심장이 안 좋으니까 지금 약을 한 이십일 개 줘줄 테니까 그걸 먹으면 먹어보고서 또 오시라고 그렇게 말해요. 그래서 그래요. 그래서 와서 먹었는데 뭘 먹고 끝나니까 여기가 가슴이 터지게 아파요. 여기가 막 아파서 손등씨 아픈데 아프다 소리를 않고 그냥 살았어요. 그런데 며칠 한 대세 육 일 동안은 그렇게 아프다가 이제 주일이 됐는데 기도를 오면서 이제 예배를 오면서 하나님께 부탁했어요. 하나님, 내가 오늘 가면 이 가슴 아픈 걸 낫게 해주세요. 그러고 왔는데 저기 박진호 목사님이 음, 백부장 설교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백부장 설교가 뭔가 하고서 들으니까 나도 상사에 사람이 있고 내 아래 수하에도 사람이 있으니 이러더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저더러 가라 하면 간다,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막 그 말씀 속에서 은혜가 막 오는 것이 아멘 아멘 나 혼자만 그렇게 꼬약거리고 소리를 지르고 생각해서 멋쩍은데 이 가슴 아픈 게 싹 나섰어요. 그래가지고 집에 가서 속이 시원해서 앉았는데 남편이 왜 그러고 앉았네요. 아이, 나는 가슴 아픈 게 나서서 이렇게 행복한데 이제 남편이라는 분이 이렇게 가슴 아프다 해도 병원에 가자 속에 한 말 안 해서 하나님이 고쳐주셨잖아요. 그랬는데 그래? 그러고서 교회를 잘 다녔어요. 그러다가 이제 박 목사님이 가시고 여기 우리 목사님이 오셨는데 어느 날 이 다리가 막 이로 꺾이고 앞으로 꺾이고 뒤로 꺾이고 막 그래요. 그래서 왜 이렇게 다리가 일어나오고 새벽 예배는 꼭 오죠. 그때는 왔어요, 그 주일에. 근데 병원을 가니까 다리가 꺾이니까 병원에 갔죠. 근데 박장교과에 가니까 박장교과가 그 원장이 음, 빨리 수술해야지 안 하면 똥 싸요. 그래요. 그래서 빨리 어떻게 수술해요? 이렇게 다리를 잘라서 수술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요? 나는 그런 건 못해요. 무서워서. 그런 건 못하고 그냥 고칠 거예요. 고치게 고쳐. 무슨 재수로 고쳐. 그러고서 멍하니 쳐다보고 있어요. 그러면 처방전도 안 줘요. 그러니까. 처방전은 주지만 먹어야, 그 약 먹어야 낫질 않아요. 그래요. 아유, 안 나으면 죽지 되지 더 하시오. 그러나 나는 죽진 않고 살릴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고서 이제 나와서 약을 사갖고 집에 와서 한 번도 안 먹었어요. 안 먹고서 새벽 예배 오는데 막대기 짚고 오는데 이 다리가 아파서 한 짝은 괜찮은데 한 짝이 부러져서 이렇게 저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걸을 수가 없어서 한 몇 번씩 넘어져가며 새벽 예배를 오는 거예요. 사흘째 오는데 새벽 예배 그때 사흘째 오는 동안에 수십 번을 넘어져가며 왔는데 여기 앉아서 여기 앉아서 기도를 하는데 이제 이제 목사님이 이제 병 낫는 그 찬송도 하고 그러셨어요. 그래서 그걸 보고서 이제 아이고 나는 하나님께 이제 이 다리를 고쳐주셔야지 남편도 몰라서 이렇게 아픈 줄 모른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고쳐주세요. 주여 주여. 그러고서 앉았다가 어쩌다 보니까 잠들어서 한 두 시간이 넘어가서 나 혼자 있어요. 그래서 창피해서 어디로 나가서 여기로 건너 내려가서 이제 건너가니까 저쪽 문턱에 가는데 이 다리가 쫙 끊어요. 이렇게 또 넘어지기 시작하겠다 싶어가지고 아유 어떡하나 하나님 그러니까 다리가 빳빳해지는 게 그때부터 연대 안 아파요. 이 다리가 꼭 이렇게 이렇게 되던 게 꽉 펴져서 그래서 지금까지 다리 안 아프고 살아요. 아이고 그러니 이렇게 음, 말도 할 줄 모르고 부족하고 점 많은 것을 감히 이 자리에서 이런 말을 해주신 하나님 목사님 감사합니다. 그런데 제가 어려서는요 돌이켜보면요 저기 대천에서 살았는데 교회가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교회가 많거든요. 근데 거기를 가고 싶은데 우리 아버지 어머니께서 보수적인 사상을 가지고 계셔서 절 같은 데는 안 다니는데 막 그런 데 가면 죽는 걸로 알아요. 못 가게 해요. 그래서 가고 싶은데 못 가고, 우리 할머니는 군주사집 댁이라고 자기 말이 그래요. 그러고 자기 친구들은 이제 조진사집 댁, 뭐 군의원집 댁 그런 이들이 친구래요. 그러면서 그들이 오면은 딱 와가지고 밥을 해서 드리고, 제가 그랬어요. 조금 와서 밥을 해서 반찬도 없는 거를 이것저것 해서 밥을 해서 드리면 아이고 밥 잘 먹었다고 그러고 노인네들이 가더라고요. 근데 보면 어려서 보면 막 조바위도 쓰고 남바위도 쓰고 그랬대요. 그런 이들이 오는데 하나가, 그분 중에 하나가 교회를 다닌대요. 그런데 그분이 생전 볼라는 법이 없대요. 그래서 예, 할머니 말씀이 예, 나보고 저보고요. 예, 아무개 그 댁은 생전 찔쭉짤쭉 하는 법이 없더라. 그러고 죽었는데 팔 다리가 부들부들하니 하나도 빳빳한 기가 없더라. 자는 것 같더라. 그리고 거기를 갔으면 좋겠다. 너도 그걸라. 그래요. 그래서 그래서 그 지금 못 가겠는데 그때 갈만하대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할머니께서 그때 너희 맘대로 그때는 갈 수 있겠지. 지금은 애기가 못 가게 하잖니. 그래. 그래요. 그거 갈 수도 있겠죠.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았어요. 그러다가 지금까지 사는 게 지금 와서 하나님 덕분에 하나님 사랑으로 지금까지 잘 살고 와요. 왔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저기 다니면서 거기 성결교에서도 많은 은혜를 받았어요. 애들 놓고 기도하면 대학도 떨어지는 것도 후기로도 됐고, 또 놓고 기도하면 안 되는 게 없었어요. 다 이루어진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근데 요새는 지금 늙어서 그러나 기도가 잘 안 돼요. <laughs> 그래가지고 조금 아쉬운 점도 있고 그래요. 제가 너무 짧게 재미도 없이 얘기해서 저기 이 사랑장을 해볼까요? 낭독해볼까요? 그래도 돼요? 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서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고 또 틀렸네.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 일을 버렸노라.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 일을 버렸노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할 줄 알아야 뭐를 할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